예, 삼 구짜리가 하나 있습니다. 음, 키는 작으나 음, <clears throat> 그 자갈밭이고 그래도 한번 캐볼만 하겠습니다. 음, 뇌두가 그래도 조금은 나오네요. 삼 구짜리지만은 음, 삼은 작습니다. 음, 사 구짜리입니다. 어, 도라지 싹대가 두 개짜리네요. 네, 한 개, 이 옆에 두 개. 그 가운데에 새끼 같이 이렇게 나 있는데, 예, 싹대 두 개 반짜리라고 해야 되나요? 예, 태도 튼실하고, 어, 도라지를 한번 켜볼만 하겠습니다. 예, 싹대 두 개짜리를 켜봤는데, 예, 대만 튼실하지 뿌리는 그렇게 튼실하지는 않네요. 미는 미세하게 잘 뻗어 있습니다.